눈물 흘려 씨를 뿌리는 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눈물입니다. 눈물이라는 단어는 보편적으로 시련, 고통, 그리고 애통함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다시 말해 개인이 겪게 되는 어려운 순간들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곡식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는 것을 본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 잘 적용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나요? 나의 죄악과 그로 인한 연약함을 보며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게 됩니다. 또 때로는 믿음을 잃고 방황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며 애통하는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이렇게 애통하는 모든 시간은 어려운 시간임에 틀림없습니다. 이때 우리는 주저앉지 말고 힘써 하나님께로, 예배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예배는 눈물을 흘리는 우리로 위로를 받게 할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밭에 말씀의 씨를 심는 시간이 됩니다. 이렇게 애통하는 시간으로 인하여 말씀의 씨가 뿌려진 사람들에게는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신앙의 문제를 뛰어넘어 기쁨으로 곡식단을 얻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어떤 상황에도 주의 말씀을 놓치지 않는 은혜와 믿음을 주옵소서.
내가 받은 것 남들과 다르나 내게 주신 모든 것 난 감사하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라. 하나님의 계획을 나는 믿네. 내가 걷는 길 험한 길이지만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계시니 내게 주어진 길을 나는 걸어가리. 하나님의 계획을 나는 믿네.
나만 알 수 있는, 나만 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을 이루시리. 나에게 주신 일, 나에게 맡기신 일, 나는 믿네 주의 계획.
내가 걷는 길 험한 길이지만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계시니 내게 주어진 길을 나는 걸어가리. 하나님의 계획을 나는 믿네. 지금껏 나의 길이 나의 계획 아닌 선하신 주의 계획이라. 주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시니 주만 따라 난 살겠네. 나만 알 수 있는, 나만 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을 이루시리. 나에게 주신 일, 나에게 맡기신 일, 나는 믿네. 주의 계획, 완전한 계획 나는 믿네.